하이염! 오늘은 부산 밋업이 있는 날입니다. 메이크업 촬영 마치고 이제 얼른 가야 해요.
왜요? 왜요?
빨리 갔다 와.
A cup of coffee in the morning, and I get the paper, I check the headlines.
안녕하세요.
예쁘죠 여기?
와.
마주 마주?
네. 이거 뒤 등도 안 탔어요 지금.
혹시 칼이나 이런 거 있으세요?
아, 네.
가위나?
여러분 이제 Collab 직원 누가 누군지 알 수가 없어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한 명일 때부터 있었거든요.
제가 연락드릴게요, 원장님.
이렇게 찍어줄게. 한마디 해주시죠.
이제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다.
입장 시작해도 될까요?
시작하시죠.
화이팅!
잘 숨겨주세요. 네.
자, 이제 자, 오늘 트루버쇼는 유트루님 자리로 가시고 유트루님하고 이제 많은 트루버들의 최애 유튜버 유트루님 나와주세요.
오늘 이렇게 격하게 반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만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제가 그 쿠션을 사려고 하는데요. 제가 그 쿠션을 사려고 하는데요. 나는 정말 눈썹이 왜 이렇게 없는 거야?
초보자 연기 메이크업 제품과는 무관합니다.
정말.
썸네일 진짜 뭔가 괜찮지 않나요? 감사합니다.
공개 영상이 뭐였는지 보실까요?
이거는 빌리프 에이지 넉다운 비오템의 아우라 세럼 정품입니다.
플랑크톤 본품입니다.
옷장 공개 영상이 세 가지가 있잖아요. 거기서 버린 옷을 어렵겠지만
이거 뭐죠? 난이도 최최 상도 뭐였죠?
아, 네. 저희 내부 검증 결과 너무 어렵다고 저희 Collab 직원들이 너무 어렵다고.
와인색이요. 한꺼번에 나온다.
4번?
4번 반짝이 니트.
정답.
빌리프에서 새로 나온 시카밤 스트레스 슈터라고 요거 본품입니다. 축하합니다. 그래서 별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냥 없을 수 그런 게 있대요. 윈도우에 약간 USB 사이즈 정도 되는 본체를 판매를 한대요. 그러니까
실버라인은 나의 천생연분이라고 생각한다.
네. 얘는 나랑 안 맞아. X입니다. 자, 이 기계는 오작동으로 계속 생각하시면 되고요.
나는 과거로 돌아가 다른 이성을 한 번만 더 만나보고 싶다.
아, 이거 질문 바꾸면 안 돼요? 나는 과거로 돌아가면 이런 게 재밌죠. 나는 과거로 돌아가면 그 여자를 만나지 않았을 것이다.
Yes.
아, 이거 재밌네요. 서울
아니요.
아, 쓴 김치찌개 먹으면서 속으로 욕했다.
아닙니다. 더 한 번도 먹어봤어요.
네, 오늘 퀴즈랑 사연 응모하면서 선물
헤어 플러스 헤어밴드. 그래서 요거를 많은 기업이었어요. 소프트웨어 UVS 이솔의 프로폴리스 이솔의 오늘이 마스크팩 바디크림 이솔 제품이고요. 메이크프렘 약산성 클렌징 그리고 메이크프렘의 에센셜 필링 그리고 정체성 제품이 베이스 제품들 필링 그리고 브러쉬 키스미 마스카라 그래서 키스미 되게 좋아하시네요. 웨이크메이크의 리페인트 이거 미니 색깔이고요. 브릭페인트라고 해서 이거는 웨이크메이크 디파이닝 세럼 파운데이션. 이거 크림 진짜 안 하고 오랫동안 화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커버력 엄청 좋은 파운데이션. 이거 빌리프 스트레스 슈터 새로 나온 시카 크림하고 에이지 먹방하고 샘플하고 이거 레어카인드. 또 비교템에서 요거 여행용 수분크림으로 진짜 잘 쓰거든요. 왼쪽에는 아우라 세럼. 그리고 제가 개인 스타일 올렸는데 오랜만에 되게 좋아하신다. 그래서 이 제품들 가방에 담아가지고 오늘 오신 모든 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방 이거 다. 오! 뭐야, 왜 그래? 아, 진짜 왜 그래요?
뭐야, 이걸 이렇게 왜 따라 불러? 왜 웃으셨지? 전 뭘 하면 되나요? 너무 잘했어요, 이거. 저희가 사전에 문자라는 게 있잖아요. 사전에 문자로 노래 연습을 저희가 아침에도 연습을 했는데 저는 정말 감동받았어요. 너무 다들 왜 그 지하에 가 있었을까요? 저 이런 거 진짜 못 알아요. 유튜브님 계속 저 저기 있으면 될 것 같은데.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다.
앞에 전주 없이 바로 그 나의 사랑하는 이걸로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좋습니다. 제가 60년 유튜브 하는 유튜브
잘 마치고 갑니다. 여기 예쁘죠? 오. 우리는 숙소로 돌아가고 있고요. 이제 숙소에서 저 이거 속눈썹 좀 떼고, 아, 근데 여기 약간 앞에가 이렇게 튀게 붙어가지고 약간 일자가 됐어요. 아, 메이크업을 한번 싹 지우고 쿠션이랑 눈썹이랑 입술만 샤샤샥 하고 머리 싹 묶고 먹을 준비하고 나가야죠.
엄청 좋아한다.
<laughs> 아, 개운해. 속눈썹 떼고 세수하면 엄청 좋아요. 에이지 덕다운 밤. 많이 바르니까 더 좋군. 제가 지금 바다를 보고 있어요. 커튼 걷어요. 아까 그 장소가 바다 앞이어가지고 사진 찍는데 창문 밖에 바다가 너무 예쁜 거예요. 사진 찍으면서 정말 너무너무 좋았어요. 빌리프 스트레스 슈터. 스트레스가 없는 나지만 너무 좋다. 전 부산을 너무 사랑해요. 최고인 것 같아. 바다가 있는데 도시가 너무 현란하게 발전을 해 있는데 우리나라야. 너무 좋아. 크림 만지고는 가방을 만지면 안 돼요. 얼룩지거든요. 아, 이 맨투맨은 플립이에요. 플립. 바지는 스타일난다. 근데 이게 되게 배바지거든요? 뭐가 이렇게 내 모공을 청소를 한 거지?
이지 엔트리?
아, 진짠가? 오일이 뭐야?
오일은 아마
저거 담겨져 있는 거 슈에무란가?
슈에무라 아니면 디어클레어스 아니면은
디어는 아니야, 질감이. 뭐지?
악녀?
아니, 마녀공장?
어.
악녀라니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여러분 모공이 엄청 깨끗해졌어요. 뭐야 이거? 블라인드 테스트 하면 재밌겠다. 언제 나가? 배고파. 여러분 여기 해운대입니다. 와, 해운대 아닙니까? 하염. 저는 대구탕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가 그렇게 맛있대요. 여기 속 시원한 대구탕. 와, 나왔다. 기대 기대. 나도 칼칼하네 더. 아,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완전 개운해. 존맛 탱구리. 여러분 저희는 동태탕을 먹고 교회를 갔다가 밀면집에 왔습니다. 이걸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서 가다가 차를 돌렸어요. 얘는 비빔. 양념 맛있다. 또 다른 맛으로 맛있다. 과일 향이 나요. 여러분 여기는 약간 과일 맛 같은 느낌이 나는 되게 여름에 시원 상큼한 느낌이 나는 그런 밀면이에요. 이제 집으로 가봅시다. 5시간 반 걸린다는데 뭐 어쩌고 쉬고 하다 보면 7시간 걸리겠네요. 여기는 양산휴게소입니다. 편의점 갔어요. 대박. 뻥튀기 사왔어요. 센스. 여러분, 저희는 집에 잘 도착을 했고요. 그래도 차 그렇게 많이 안 막히고 쉬고 어쩌고 해서 7시간 만에 온 것 같아요. 여기에서 내일 또 제주도를 가기 때문에 제주도 짐을 싸야 해요. 해볼게요. 실버라인 옷 에어드레서 다 끝나면 요건 에어드레서에 돌려서 넣고. 더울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바지를 갈아입겠습니다. 청치마를 넣어주고 뭐 이거 그냥 하나만 입어도 되겠다. 제주도 안 추울 것 같지 않아? 노랭이 티셔츠 넣어주고 요거 바지 입어야지. 이 반팔티예요. 요 청바지를 입을 거예요. 반팔티 청바지에 요 자켓 입을 거예요. 먹고 하자, 먹고. 새우 꼬리는 여기 넣어달라고. 여기 사장님 되게 친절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감바스, 로제 파스타, 알리올리오.